디즈니랜드가 2020년 오픈을 목표로 마블 테마존인 어벤져스 캠퍼스를 오픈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스파이더맨, 블랙팬서, 앤트맨 등을 모티브로 한 신규 어트랙션과 레스토랑이 줄줄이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테마파크 버프가 전해드리는 테마파크 뉴스 브리프 시작합니다. 미국 애너하임에 위치한 디즈니랜드에 마블을 테마로 하는 어벤져스 캠퍼스란 이름의 신규 테마존이 오픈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미국 애너하임에는 두 개의 디즈니 테마파크가 있는데 그중 디즈니 캘리포니아 어드벤처라는 테마파크 안에 이 어벤져스 캠퍼스가 생기게 될 예정이죠. 어벤져스 멤버들이 다음 세대의 슈퍼히어로들을 양성하기 위한 공간으로 이 테마존의 컨셉을 정했기 때문에 캠퍼스라는 이름이 붙여지게 되었습니다. 이 어벤져스 캠퍼스 테마존은 한 번에 오픈하는 것은 아니고 2020년부터 순차적으로 신규 어트랙션을 선보이면서 확장될 예정인데요. 우선 2020년 가장 먼저 오픈하게 되는 어트랙션은 스파이더맨 어트랙션입니다. 스파이더맨 어트랙션의 스토리는 이렇습니다. 우선 Worldwide Engineering Brigade라는 건물이 들어설 예정인데요. 우리나라 말로는 세계기술단체 혹은 세계공학단체 정도로 번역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디즈니는 이를 간단히 줄여서 WEB라고 표현하여 설명하였는데 재밌게도 거미줄을 뜻하는 단어가 바로 웹이기 때문에 이를 염두에 두고 네이밍을 한 것 같네요. 이 단체에는 세계 곳곳에서 온 여러 젊은 천재 과학자 및 기술자들이 모여 있는데요. 그 중에는 스파이더맨의 주인공 피터 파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피터 파커는 어벤져스 캠퍼스에 온 일반인들, 즉 우리들에게 자신이 개발한 새로운 차량을 태우고 싶어 하는데요. 그 차량은 바로 Web-Sling Vehicle이라는 차량으로 그 차량에 타면 일반인도 스파이더맨처럼 거미줄을 쏠 수 있게 되도록 고안된 특수 차량입니다. 그러나 역시 위기가 있어야 어트랙션이 재밌어지겠죠. 특수 차량을 타고 테스트 운행을 하던 도중 피터 파커가 개발하고 있던 스파이더봇들이 문제를 일으키게 되고 특수 차량을 타고 있던 우리는 그 스파이더봇들을 제압하는 미션에 갑작스럽게 투입된다는 스토리입니다. 차량을 타고 거미줄을 엄청 쏘게 되는 어트랙션인 셈이죠. 이 어트랙션의 관건은 거미줄인 것 같은데요. 특수 차량에 타면 일반인도 거미줄을 쏠 수 있게 된다는 것인데 최근에 레고랜드의 닌자고 어트랙션에서 선보인 기술을 접목하는 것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또한 어벤져스 캠퍼스에서는 영화 속 캐릭터들을 실제로 만나볼 수도 있는데요. 블랙 위도우, 앤트맨, 와스프, 닥터 스트레인지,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와칸다와 아스가르드의 영웅들, 그리고 아이언맨까지 만날 수 있다고 합니다.
2020년 이후에는 영화 어벤져스 시리즈를 모티브로 한 신규 어트랙션이 추가로 개발될 예정입니다. 두 번째로 오픈할 신규 어트랙션은 스파이더맨 어트랙션만큼이나 자세하게 아직 디즈니에서 공개하진 않았지만 현재까지 공개된 내용으로는 어벤져스에 나오는 비행체 퀸젯을 타고 블랙팬서에 나오는 와칸다로 가서 어벤져스 멤버들을 도와 빌런들을 무찌르는 내용의 대형 어트랙션이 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소어린과 최근 아바타 플라이트 오브 패시지라는 어트랙션을 오픈하여 하늘나는 기분을 선사하는 데에는 이제 전문가가 된 디즈니가 또 한번 어떤 새로운 어트랙션을 내놓을지 기대됩니다. 소문으로는 로보담 어트랙션이 될 것이라는 내용도 있네요. 어떤 형태의 어트랙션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디즈니는 완전히 새로운 ride 시스템이라고 표현했을 정도니 일반적인 어트랙션은 아닐 것 같습니다. 참고로 어벤져스 캠퍼스가 들어서는 디즈니 캘리포니아 어드벤처 테마파크에는 이미 영화 가오갤을 테마로 하는 어트랙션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미션 브레이크아웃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 어트랙션은 영화 가오갤에 나오는 콜렉터의 아지트에서 벌어지는 일을 다루고 있는 스릴 어트랙션인데요. 여기서 탈출하려는 로켓과 함께 건물을 탈출하는 스토리가 담겨있는 이 어트랙션은 순식간에 건물 위로 솟구쳤다가 떨어지기를 반복하는 무척이나 스릴 넘치는 drop tower 어트랙션입니다. 어쨌든 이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미션 브레이크아웃도 어벤져스 캠퍼스 테마존에 속하게 되는 어트랙션으로서 2020년에는 앞서 소개해드린 스파이더맨 어트랙션까지 해서 총 2개의 어트랙션으로 오픈하게 되는 것입니다. 더 놀라운 소식은 이 어벤져스 캠퍼스가 미국 디즈니랜드를 시작으로 홍콩과 파리 디즈니랜드에도 연이어 오픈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미국 애너하임 디즈니랜드가 그 스타트를 끊는 만큼 손님들의 반응은 어떠할지는 내년이면 바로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테마파크 버프가 전해드리는 테마파크 뉴스 브리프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으로 앞으로도 테마파크 버프의 재미난 전세계 테마파크 소식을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테마파크 버프였습니다.